여기죠. 원래는 지금 여기를 보세요. 프리가 위에 콜도 있고 풋도 있어요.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는 여기를 오는 거예요. 여기를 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누가 올지를 모르잖아요. 모르잖아. 그러면은 알면은 되는데 모르잖아요. 자, 이렇게 돼가, 자, 1분봉에서, 자, 요 1분봉 요거 보고 있다. 2번. 자, 보고 있죠. 자, 요 4.48 위에 오늘 272.50이란 말입니다. 요 272.50 이거란 말입니다. 이걸 갖다가 색깔을 갖다 달리 해놓을게요. 예? 예. 272.50.
먹지 말고 배를 좀.
자, 열어놓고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요 분홍 초록 요 캔들이 오늘 중심 기준 행사가입니다. 아, 알겠다 3번. 기준 행사가가 272.50. 예, 알겠다 3번. 예. 그러면은 자, 기준 행사가를 이제 알았는데, 그럼 왜 기준 행사가가 272.50입니까? 하면은 요 시가가 272.50 범위 안에 있죠. 그래서 기준 행사가가 272.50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자, 프리가 위에 있다. 4번. 확인됐다. 4번. 그렇죠. 쭉쭉 쳐봐요. 중요한 공부를 갖다가 시켜드리는데, 예. 자, 다른 분들은, 자, 예. 이렇게 4.48 위에 콜도 있고 풋도 있잖아요. 그 콜도 있고 풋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요 4.48을 만나러 온다니까. 둘 중에 하나는, 요 둘 중에 하나는 4.48을 만나러, 기준 행사가는 프리가를 만나러 온다. 이론이 이거잖아요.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는 요 4.48을 만나러 온다. 알겠다. 5번. 프리가 대해서 오늘 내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요 4.48을 오는 거야. 오는데 그러면은 콜이 올 거냐 풋이 올 거냐, 이거 아는 사람 한번 써봐요. 콜이 온다. 아는 사람. 콜이 온다 1번, 풋이 온다 2번. 글쎄 누가 올지는 모르겠다 3번. 투표 한번 해봐요.
네, 그렇죠. 콜이 올지 풋이 올지 이거 알면은 빌딩 사죠. 빌딩. 빌딩 사잖아요. 그러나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다. 누가 여기를 올지, 콜이 올지 풋이 올지. 즉 동전을 갖다가 공중에 던졌다가 땅에 떨어졌을 때 앞면이 나올련지 뒷면이 나올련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예? 요것도 지금 콜이 올지 풋이 올지 모른단 말이에요. 나는 그 모르겠다 하면은 요 4.48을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콜이 올지 풋이 올지 모르니까 기다려야 돼. 알겠다, 알겠다 1번. 기다려야 돼. 1번. 기다려서 네가 그럼 4.48에 와서 어떻게 하느냐 본다 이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본다 이거예요. 자, 이런 방법이 있고, 그러면 요 4.48을 올라 그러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교차패하는 녀석이 여기 오겠죠. 내려오겠죠. 교차성하는 반대편이 여기 오겠죠. 여기 보면 이제 콜성을 하죠. 콜성을 하니까 풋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풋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상태에서 뭘 봐야 됩니까? 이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 아, 콜이 올지 풋이 올지 지금 하여튼 둘 중에 하나는 와. 그 다음에 뭘 봐야 됩니까? 잔량을 봐야지. 잔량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지금 요 음봉일 때도 잔량이 플러스입니다. 오늘. 플러스라고 요거 봐, 요거, 여기 봐요, 여기. 요 1분봉이 빨갛잖아. 아, 잔량이 플러스네? 네가 위에 있네? 그러면은 풋이 내려오는. 이제 그러면 이제 풋이 내려온 걸 알았으면은 콜이 올라올 때 풋이 요 4.48까지 올 때까지는 매도 금지죠. 매수를 못했으면은 못한 거지만서도 매수 못했다고 이렇게 고점 뚫고 올라올 때 매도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죠? 알겠다. 3번. 매수에 가담은 못했다 하더라도 매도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매도하면 걸려들어요. 아시겠죠? 그죠? 예. 요것이 바로 프리가입니다. 그럼 이제 프리가가 콜과 풋이 이렇게 다 위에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여기 밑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하나는 이제 갈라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밑에 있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세 가지 경우가 요 세 가지 경우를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면 됩니다. 오늘 어느 콜 풋이 다 위에 있네. 아, 이럴 때는 교차성을 누가 하는지, 잔량이 어떻게 돼가 있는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요거 보면은 누가 여기 오겠다는 걸 딱 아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오죠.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누가 와도 반드시 옵니다. 이것이 프리가예요. 이것이 프리가를 보는 방법입니다. 이거 보시면 요거 이제 요 고점 통과한다고 요거 캔들로 내가 매매하지 말라는 이유가 음봉의 긴 윗꼬리 음봉이잖아. 그러면 이런 데다 매도 탁 받쳐 놓는다고. 안 됩니다. 요것이 요 1.48 올 때까지는 여기를 매도하면 안 돼요. 매도하면 안 된다고. 네? 오늘따라 아침에 많이 흔드는 거예요. 요렇게 솟아오를 때 여기다 매도를 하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요도 보면 이제 1.48이 이렇게 도달하죠. 이제 도달해 놓고 이제 그 다음을 이제 생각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풋이 1.48을 이제 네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요거를 갖다가 판단해야 됩니다. 오늘은 요게 요 폭이 뭐 한 1.5p밖에 안 되더라고요. 물론 짧았지만서도 길 때는, 클 때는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프리가를 보고 장 판단을 한다. 그리고 장 판단이 됐으면은 반대쪽을 매매하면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차라리 못했으면 반대쪽을 열어놓고, 그럼 네가 4.48 와라. 내가 그때 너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겠다. 그렇게 판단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것이 바로 프리가에 대한 매매법입니다. 프리가는요, 장 방향을 결정하고 목표가를 제시합니다. 목표가를 반드시 가기 때문에 섣불리 반대로 매매하면 역추세에 걸릴 수가 있어요. 예, 알겠다. 5번.
박성철 대표님께서 도전한긴 대상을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도전한긴 대상 박성철 축하드립니다. 네.
금융의 선물옵션 실전 매매의 대표 박성철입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TV 프로가 있는데요. 달인이라는 프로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 분야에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면은 그런 달인이 되더라고요. 우리 금융 이 재테크 분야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는 매도존, 매수존이라는 걸 개발해가지고 누구나 쉽게 재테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 놓고 지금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2018년도를 도전하는 한국인 대상을 수상을 했지만서도 내년 후년에는 대한민국을 빛낸 도전 한국인 상을 받았으면은 그 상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